미국 개미들 싸이 강남스타일 뮤비 몰려드는 까닭은? 지난 8일 전세계 주요 웹사이트가 일제히 먹통이 됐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미국의 초대형 소셜 뉴스 커뮤니티 레딧도 접속이 되지 않았는데요. 이 레딧 서버가 다운되자 레딧의 주식 토론방 월스트리트베츠 이용자들이 일제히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가수 싸이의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 댓글창 사진으로 몰려갔다는 소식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사건은 지난 1월 논란이 됐던 게임스톱 공매도 사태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레딧을 중심으로 활동하던 개인 투자자들이 대형 헤지펀드의 공매도에 대항해 게임스톱 주식을 대량으로 매수하며 주가를 폭등시켰는데요. 당시 개미들의 주요 거래 수단인 로빈후드 앱이 게임스톱 거래를 중단하면서 주가가 급락했고 많은 Redditor 레딧 사용자들은 로빈후드의 최대 수익원인 시타델 증권이 배후에 있다고 믿게 됩니다. 이후 레딧의 개미들은 서버가 중단될 경우를 대비해 피난처를 물색했습니다. 그중 한 곳으로 싸이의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 유튜브 영상을 택했습니다. 왜 강남스타일이었을까요? 유튜브가 역대 두 번째로 인기 있는 영상을 절대 삭제하지 않으리라는 믿음이라고 합니다.